신호가 너무 안 잡히는데? 신호가 두 칸. 안녕하세요. 혹시 끊기시나요? 여기 일부러 라이브 방송을 하러 내려왔는데 아버지랑 가족들이 영화 보고 있어가지고 너무 안 나온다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안 나와서 슬픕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 끊겨요? 다행이다. <clears throat> 아니, 너무 어두워서. 근데 지금 여기 주차장인데 시동 걸면 좀 민폐일까봐 그냥 불만 켰습니다. 살짝? 살짝 끊기죠. 여기 신호가 막 그렇게 잘 잡히는 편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. 헤매한 거냐고요? 오늘 이너미닛 님들의? <laughs> 밖에서 할까 그냥. 여기 지하라서 좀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집에 올라와서 다시 킬까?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은데 느낌이. 그래서 오늘 이너미닛 팬미팅 보고 또 헤매도 했으니까 좀 라이브 방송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켰습니다. 마이크 끊깁니까? 아, 그러면 제가 다시 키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